저 손절당하고 왔음.
아, 재근이 손절했어요? 오, 갑자기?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고.
여기 완전 직진하셨는데.
음.
아.
삼 번 재근님은 진주로 간답니다. 진주로 간답니다.
어, 왜, 왜? 아니야.
아니야, 혜원 씨가 궁금하다. 혜원 씨가 궁금하다 했어요.
아니, 아니, 진주 씨, 혜원 씨라고 했잖아요.
아, 이러면 오해가 생기는데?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 뒷얘기를 못 들은 거야, 어찌 보면.
웬일이야.
수건네님의 마음을 저도 잘 몰라서 대화를 더 좀 궁금했었어요.
그 재근 저 삼 번 저 남자분 진주님 보셨죠?
뭐야?
몰라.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찾아보려고 했는데 제가 잘 못 찾았나 봐요.
이거는 근데 혜원 씨랑 재근 씨가 둘이서 한번 만나서 대화를 하면 바로 풀릴 텐데.
맞아.
이게 이대로 오해로 나오면 안 되는데.
근데 혜원 씨가 좀 조심스러운 분이잖아요.
맞아요.
말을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네.